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폰에서 유튜브 썸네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썸네일 만드는 방법. 썸네일을 만들 때 제가 생사, 사용하는 앱은 그 아이폰 생산성 앱, 기본 앱 중에 키노트라는 앱을 사용하는데요. 여기 아래쪽에 파란색 바탕에 흰색 전구, 전등 모양, 여기 생산성 앱에 키노트 들어가면 최근 항목들이 쭉 나오고요. 이제 다른 유튜브 썸네일들 만들었던 프리젠테이션들이고, 처음 들어가, 처음 만들게 되면 이제 오른쪽 맨 위쪽에 있는 플러스 버튼, 십자가 모양 버튼을 클릭하고요. 키노트 작업할 때는 가, 키노트 작업할 때는 가로 모드가 편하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가장 기본 베이스가 될 표지를 하나 고르면 되는데요. 일단 뭐 그냥 무난하게 흰색이나 검정색 바탕, 뭐 그라디언트 바탕도 있는데 약간 무늬가 들어가 있는 게 저는 좋아서 여기 하모니, 오른쪽에 가운데 있는 하모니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clears throat> 하모니 선택하면 이제 뭐 제목이랑 뭐 내용을 적을 수 있게 나오는데, 원하는 양식대로 썸네일만 만들 거니까 이런 건 다 삭제를 시켜주고요. 일단 썸네일용으로 사이즈를 재설정해 줘야 되는데, 여기 점점점 오른쪽에 점점점으로 들어가서 내려보면 document 설정, document 설정 들어가면 슬라이드 크기, 슬라이드 크기에서 사용자 지정으로 사용자화 일이팔공, 높이가 칠이공, 여기서 완료해 주시면 이제 썸네일 크기가 되고요. 썸네일 이제 여기다가 원하는 내용을 적어주면 되겠죠. 지금 찍고 있는 영상에 썸네일을 만들게요. 이게 이제 이 썸네일을 보고 클릭을 하셨을 거고, 이걸 지금 만든 걸 바로 올릴 거예요. 어, 플러스 버튼, 오른쪽 위에 플러스 버튼 눌러주면 텍스트, 텍스트를 원하는 위치에 갖다 놓고 페인트 모양 눌러서 서체도 바꾸고 글씨 크기도 바꿀 수 있어요. 글씨 크기를 좀 키워야죠. 썸네일은 좀 크게 키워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서체는 이제 지난번 제가 올렸던 영상들에 있는데 유튜브에서 폰트 바꾸는 법, 아이폰 폰트 바꾸는 법 올렸던 영상들이 지난번 있는데 받아놓은 것 중에 무료 폰트 중에 배달의 민족 폰트로 한번 해볼까요? 배달의 민족 주화, 약간 둥, 둥그렇게 처리가 되어 있는 주화체로 하고, 글씨 색, 유튜브에 들어간 색깔은 빨간색, 이렇게 해서 위치를 좀 잡아준 다음에 내용을 쓰면 됩니다. 유튜브 썸네일 만드는 방법. 지금 크기 조정을 안 해놨더니 이렇게 쭉 일자로만 나오죠? 옆으로 살짝 늘려서 썸네일 만드는 방법, 이 정도가 좋겠어요. 여기서 복사해서 내용을 하나 더 추가시켜 볼게요. 붙여넣기. 글씨 체량은 그대로 들어가는데 글씨 색은 좀 이따 바꿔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아이폰 생산성, 생산, 생산성 앱 키노트 활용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글씨체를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서체, 여기는 기랑해랑, 기랑해랑 좀 그렇고, 연성, 연성체로 한번 해볼게요. 글씨 색깔도 바꿔주는 게 예쁘겠다. 색깔은 여기서는 파란색. 어, 아래쪽에 있는 글씨는 좀 더 키워도 되겠는데 너무 키웠고, 음, 이 정도 키워서 썸네일 만드는 법, 기능성. 옆에 공간에 너무 비어 있으면 그러니까 이미지를 좀 추가해 볼게요. 그동안 만들었던 썸네일 이미지 몇 개 정도만 추가시킨 다음에 완성시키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 만들어 놨던 썸네일인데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던 썸네일 사진을, 어, 얘는 어? 아. 응? 이만큼 하고 약간 겹치게 위치를 조금씩 바꿔주면서 이 정도 위치에 놓고 하나만 더 해볼까요?
요거는 좀 더 줄여야 되겠다. 얘도 좀 더 줄이고 이런 식. 미적 감각이 좀 떨어져서 제가 만들었던 썸네일 이미지 몇 개랑 위치 조정해서 요 정도로 해서 이번 영상의 썸네일을 설정을 할게요. 이제 다 완성됐다 싶으시면 여기서 보내기, 점점점 오른쪽에 점점점에서 보내기 버튼 누르고 이미지로 바로 보내면 됩니다. 이미지로 보내서 제이피지 파일로 해서 보내고 이미지 저장, 이미지 저장하고 보면 이제 이미지 저장하고 보면 이제 사진 어플, 사진 앱에서 확인 가능하죠. 방금 만들어낸 썸네일 이미지가 나왔죠. 아이폰에서 이거 썸네일을 바로 바꿀 수도 있는데요. 여기 유튜브 스튜디오 앱에서 이거 하나 설치해야 돼요. 유튜브 스튜디오는 댓글 같은 거 볼 수 있고 대시보드 바로 볼 수 있는 앱이니까 유튜브를 하실 거면 휴대폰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이 앱도 설정해 주는 게 좋아요. 동영상에서 그동안 올렸던 동영상들이 나오고, 여기서 지금 여기 핀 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는데 화면 녹화에, 녹화에 음성 녹음 여기 핀 마이크로 하고 있는데 여기 이건 중요한 건 아니고 여기 위쪽 펜 모양 있죠? 펜 모양을 누르면 미리 보기 이미지가 수정이 가능하죠. 미리 보기 이미지 수정. 여기 밑 다른 세 장의 사진은 여기 영상에 있는 사진들이고요. 밑에 하단부에 왼쪽 위쪽이 방금 만들어낸 썸네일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 방금 바꾼 걸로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해주면 썸네일이 바뀌겠죠. 지금 이 영상에 맞는 썸네일은 아니니까 여기서 선택을 누르면 바로 바꿔, 바뀌어버리니까 저는 다시 나올게요. 그래서 취소, 삭제로 나와야겠네요. 이렇게 해서 나오고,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휴대폰을 이용해서 유튜브 썸네일을 만들어 보는 영상이었고요. 영, 이 썸네일 만드는 방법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이 있어서 보고 싶다 이런 라고 생각되신다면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